현재 시간 여섯 시, 저희는 런던으로 떠납니다. 저희는 북역에 무사히 도착했고 두 시간 입국 심사 해야 되니까 두 시간 전에 가라 해서 일찍 갔는데 한 진짜 십 분 만에 끝낸 것 같아요. 오 분인가? 이십 분. 피곤해 찌든 지연씨.
난 가끔 눈물을 흘린다.
저희는 런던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이거 보세요.
런던 햇살이 아주 좋네요.
날씨가 다행히 좋아요. 근데 엄청 추운데 얘는 지금 반바지를 입었대요.
근데 햇살이 좋아서 이제 녹고 있어.
녹고 있어? 뭐다. 아? 지연씨. 어머, 쳐다도 안 보시는 것 봐.
뭔 얘기할지 알 것 같아요.
뭔데? 뭔데? 어, 맞아, 어떻게 알았어?
오늘 공주 취급해달라는 거 아니야?
<laughs> 어떻게 알았어?
언니가 딱 내 말투, 나 척하면 알지, 내가. 척하면 척이지.
왜냐면 지난번 지연이 생일에 제가 완전 공주님 대접을 해줬었거든요. 마치 오늘이 제 생일이어가지고 한번 지연씨에게 말을 해보겠습니다.
어구 귀여워, 어구 귀여워.
왜 외면하시죠? 그래서 저는 공주님 대접해주시는 거죠?
왜, 뭐 제가 받은 게 있으면 해드릴게요.
불안한데?
왜요, 공주님? 공주 이렇게 기침하세요. 공주 괜찮으세요? 어떻게 기도를 막아드릴까요?
저는 지금 숙소에 짐을 두고 나왔고 점심에 지연이가 엄청 먹어보고 싶어 했던 거를 먹으러 갈 건데 그 전에 아직 시간이 지금 한 여-, 지금 열 시거든요? 그래서 배가 고파서 아이씨, 너 지금 공주님한테 무슨 태도야?
공주님 훈련시키.
그래가지고 먼저 빵을 먹고 그 다음에 음식을 먹으러 갈 거야. 또 있을 것 같아.
그래서 편집하면서.
You are already going to be a superstar. Alex, how old did you say you are? Four years old. I'll be honest, you might be the youngest volunteer I've had in my show, but already I love your energy. I think you are going to be... You're nearly, nearly five. <laughs> I love the communication from you, Alex. You seem absolutely great. Alex, go, go, go! Here we go, Alex. That's it, buddy. That's it, buddy. All right, here we go, man. Good job, Alex. Perfect. Keep it going. Alex, you're going to do that sixteen more times. All right, so Alex, oh my God, man.
다시 난다.
Oh my God, that's not good. That is really not good. My bowel is just snapped. My trousers are definitely not tight enough. um, uh,
어, 네 장밖에 안 돼. 언니 생일이니까 언니 해줄게. 언니 먹어줄까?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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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아, 나도 나 런던으로 혼자 하나 찍을까? 그리고 마지막 언니 나와 그리고.
그래.
와씨, 그럼 우리
근데 우리 추억을 사는 거지.
언니, 어, 우리 돈 생각하지 마.
저희는 인생 네컷을 찍었어요. 왜냐면 제가 생일마다 인생 네컷을 찍거든요. 어머. 그래서 마침 여기에 있길래 지연이랑 같이 찍었습니다. 저희 첫 점심. 이거는 Sunday roast라고 일요일에만 먹을 수 있는 거래요.
이 소스도 되게 매력 있다, 근데.
응, 뭔가 되게 특이한 맛이야. 와, 되게 감회가 새롭다. 그래, 저 앞에서 사진 찍었는데 막
왜 유명한 거야, 이게?
이 거리가? 글쎄?
되게 특이한 거야. <laughs> 어떤 거 특이한 건지 궁금해.
그냥 약간 중심가? 중심가라?
아, 그래서 내 목소리 나왔어?
와, 응.
아, 저런.
<laughs> 왜?
정말 멋진 곳이다.
지나간 여자. 오늘은 오늘은 <laughs> 저희가 계획 없이 그냥 돌아다니는 거라 지금 원래 하기로 했던 계획이 끝이 났거든요.
쳐다봤어.
그래 근데 지금 하, 지금 지금 한 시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렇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 근처 아까 지나가다가 본 카페에 가서 커피를 마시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지금 앉을 자리가 없어서 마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역시 달라 런던은? 음, 너무 맛있다.
여기 커피 너무 맛있어가지고 원두 사가려고 지연이가 지금 드립을 한 잔 더 시켰어요. 어때? 할 수 있겠어? 할 수 있겠어? 지연 씨 오늘 제가 하고 싶은 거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제일 먼 데까지 런던 아이까지 걸어가는 거야?
어.
아니 타워 브릿지까지?
일단 걸을 수 있을 만큼 걷자.
아니 타워 브릿지에서 아니 타워 브릿지까지는 에? 우리 집이 어디야?
이 위쪽. 거기서 집은 별로 안 멀 것 같아.
아니 여의도 삼십 분만 걸려.
저희는 카페에서 커피를 다 마시고 나왔고 안 좋은 점은 그 카페에 화장실이 없었어요.
근데 괜찮을 만큼 진짜 맛있었어.
맞아. 그래서 저희는 스타벅스를 찾아서 화장실을 갔다가 저희가 계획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앉아서 계획을 세웠는데 오늘 타워브리지까지 아예 쭉 걸으려고요. 저희 있는 삼 일 중에 오늘이 날씨가 제일 좋거든요. 조금 흐려지긴 했지만 비슷하네. 지연이가 가고 싶다던 한인마트를 가고 있습니다. 오세요. 오늘 제가 공주님이라고 저희 지연씨가 라면까지 넣어줬어요. 감사합니다. 드디어 눈앞에 빅벤이 펼쳐졌어요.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삼 점 구구 세 개에 십. 저희는 현재 빅벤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저 지금 너무 설레요. 어떻습니까?
어떠냐고요?
네.
아직은 별 감흥이 없습니다.
어떡해? 저 이분한테 사진 찍을 거예요. 현금 없어서 카드 되냐 했는데 그냥 해주신다 했거든요. 근데
있는 돈 없는 돈 긁어 모았는데 약간 헛웃음 쉬셨어요.
어, 맞아.
<laughs> 너무 애매한데?
와, 저희 완전 사진 네 장이나 뽑아주셨어요. 막 포즈도 취해보라 그러고.
완전 짱이야.
응. 저희가 찍고 나니까 갑자기 사람이 엄청 많아졌어요. 그리고 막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얼마냐고 막 물어보고.
아, 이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저희 계획은 원래 저녁 시간 전, 전까지 타워브릿지로 가는 거였거든요. 근데 지금 여섯 시인데 아직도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어딘데요?
지금 런던 아이. 이 한눈에 들어오는 게 진짜 멋있다.
오!
저희는 어차피 버로우 마켓이 닫아가지고 거기는 다른 날 가고 오늘은 가보고 싶던 피자집을 가기로 했습니다. 출발! 저희는 뱅크시 작품을 보러 왔습니다.
진짜 저희가 사진 찍고 나오니까 얼마 안 있다가 바로 문을 잠가버렸어요. 이제 진짜 진짜 밥을 먹으러 갑니다.
최종, 최최종.
역시나 맥주를 시켰습니다.
오, 무거워. 싱거우니 깔끔하니 향긋하네.
근데 완전 과일 향 난다. 맛있다.
근데 막 맛이 역하지가 않아. 원래 그런 건 약간 역한데.
맛있어.
아, 뭐 잘못 잘랐네? 불공평하게 잘랐네?
피자가 불공평하게 생겼어.
이건 매운 피자, 이거는 페페로니랑 치즈가 많이 들어간 피자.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손으로 먹는다. 저 할아버지 손으로 먹어. 응, 갖다 마음 놓고.
엄청 단데?
그지? 응. 좀 놀라워. 응. 생각지도 못한 맛이야. 이 도로가 진짜 맛있어.
나 좀 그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고기 맛이 엄청 많이 나지. 어, 매운데?
개 매워. 개 매워. 진짜. 나는 여기에 매운 거라니까 별로 안 매울 줄 알았는데.
아니, 아저씨 괜찮냐고 했잖아. 매운 거 괜찮아? 막 이랬잖아.
한국인인데.
언니 맵찔이잖아.
저는 밥을 다 먹고 나왔고 현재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마트에서 간단한 먹을거리를 사가지고 집으로 갑니다.
মানে ওখান থেকে সিস্টেম ম্যানেজার থাকতো না, রুমের রুমের নাই। স্টারবাকস আর কোনো সময় সিস্টেম ম্যানেজার।